자, 안녕하세요. 나오라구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신차 검수를 하는 영상을 또 찍었었는데, 이번에는 그 자동차에서 보호해야 되는 면적들, 그런 면적들에 대한 PPF 작업에 대해서 좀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PPF 필름 같은 경우에는 샵에서 하는 분들도 많지만 셀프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셀프로 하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셀프로 PPF 바르는 영상 지금부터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예전에 작업을 했던 부분은 지금 바로 여기 부분인데, 사이드미러도 사실 고속도로에서 돌빵이 가장 잘 맞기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PPF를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 라인과 지금 이렇게 라인이 보입니다. 자, 이게 바로 힐링쉴드 제품의 PPF 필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샵에서 한 것처럼 뭐 거의 티 안 날 정도로 절단이 되어 있어 가지고 깔끔하게 붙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PPF 필름이 발려져 있습니다. 이 부분도 PPF를 발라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부분에는 저는 아직 바르지 않았는데 충전하는 요 충전구도 PPF 필름을 시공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트렁크에 여기 요 라인도 PPF 작업을 세트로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PPF 작업이 들어간다는 것. 자, 이제 PPF 필름을 제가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붙이기 전에 붙일 면적을 깔끔하게 세차를 하신 다음에 붙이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깔끔하게 세차가 안 돼 있다면 알코올솜을 이용해 가지고 이 부분을 닦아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붙일 필름이 바로 이 필름인데, 지금 힐링쉴드 제품입니다. 자, 이거는 내돈내산으로 구매를 했고 바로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붙이기 위해서 재료가 요런 밀대 부착 스프레이, 요 PPF 부착 스프레이가 들어가 있고, 요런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필름지부터 먼저 떼가지고 일단 필름 만지기 전에는 요 손에 먼저 PPF 부착 스프레이를 먼저 살짝 뿌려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부착 스프레이를 조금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손에 이물질을 제거한 다음에 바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위에 부분부터 떼주신 다음에 이렇게 쭉 쭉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떼주신 다음에는 이 부착 스프레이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 부착면에 이렇게 뿌려주게 됩니다. 좀 골고루 분사를 하셔야지 좀 더 용이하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얘를 그냥 이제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모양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모양을 거의 잡으셨으면 조금씩 조금씩 맞춰주면서 밀대로 조금씩 밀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밀대를 이용하셔 가지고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에서 이렇게 바깥쪽 면으로 이렇게 물기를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안쪽에서 바깥쪽 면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물기를 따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빠져나가고 있죠, 물기가. 끝에 부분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기를 빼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는 살짝 떼어 주시고 이물질을 이렇게 제거를 한 다음에, 자, 기포가 있으면 나중에 보기 싫으니까 기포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쭉 이렇게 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밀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밀어주시고 이렇게 요 끝단을 딱 이 테두리 부분을 쫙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너무 세게 하면 또 필름에 기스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보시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시는 것을 in, out, in, out 이렇게 긁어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위에 부분이 이제 안 맞으면 이렇게 살짝 맞춰 가지고 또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고, 들뜨는 부분이 없도록 일단 이렇게 밀대를 이용해 가지고 쫙 이렇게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 기포가 뭐 거의 다 사라졌죠. 지금 액체가 빠져나오면서 이게 고정이 될 겁니다. 지금 필름이 살짝 뜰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위치를 잡아가면서 이렇게. 자, 저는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요거를 천천히 여유 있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팅건이 있으신 분들은 히팅건으로 조금 이렇게 쏘아 주시면 좀 더 잘 붙으니까 그렇게 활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조금 기포가 덜 빠져나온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조금 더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바깥에 좀 타고 다니고 나면 좀 더 깔끔하게 딱 이질감 없이 딱 붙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깔끔하게 셀프 PPF 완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뭐 3만원 정도 돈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양쪽에 헤드라이트 필름을 붙여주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테슬라 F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샵에서 하게 되면 20에서 30만원 정도 이렇게 생활보호 PPF 필름을 붙이려면 한 그 정도 드는 것 같더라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셀프로 한번 붙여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저기 뒤에 보시면 트렁크에 제가 윙 스포일러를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오라고 했습니다.